프리채널에 어서와!
프리, 프리파라 마이 캐릭터로 이동. 프리파라 마이 티켓을 스캔해봐. 마이 티켓은 비스듬하게 동전을 넣어줘. 마이 캐릭터의 닉네임을 알려줘. 초록과 파란 버튼을 사용해 닉네임을 입력. 마이 캐릭터의 닉네임을 알려줘. 초록과 파란 버튼을 사용해 닉네임을 입력. 이걸로 결정할래? 생일을 알려줘. 이걸로 결정할래? 마이 캐릭터의 얼굴 타입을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헤어스타일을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헤어 컬러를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스킨 컬러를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아이 컬러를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안경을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one point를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목소리.
힘이 되어주.
자,
응, 나한테 맡겨줘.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완성! 프린트 완료! 프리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반짝이는 주얼의 샤랄라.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주얼 육 탄 홍보 컬렉션! 프리 채널 스타트! 플레이할 선택하세요.
곡을 해피 해피
노 어려움 결정! 오늘은 누구로 플레이할 거야? 힘낼게! 오늘도 귀여운 프리채널 시작합니다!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해봐! 한 번에 코디! 이 코디로 결정할 거야? 코디네이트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에 도전해! 슈업! 기대된다! 이 그룹으로 결정할 거야? 반짝이는 프리채널 시작합니다! 친구구나! 듀얼팩트 스탠바이! 귀엽고 cute한 반짝임! 용기의 옐로우 주얼! 셋! 프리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가자! 트윙클 포즈 프리채널 코디!
안녕하세요. 파르지엔느 리카예요. 화장할 때의 포인트는 듬뿍듬뿍이 아니라 톡톡.
그룹 멤버들이야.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트윙클 주얼의 반짝임을 가슴에 반짝이는 cute한 라이브 시작합니다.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해피 해피
리듬 게임 도전!
나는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의 열매 나리.
예! Go go!
소녀들은 다 알고 있지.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도전!
평범하면 재미없잖아. 반짝반짝 두근두근을 가득 담아 장식해.
해피나루 디어 크라운 걸즈 박람회 집중해서 갈 거예요.
옆 친구의 따뜻한 손에 나의 손을 올려놓으면 서로 서로 연결된 마음, 이제 우린 하나야.
좋아요. 예!
저 멀리 멀리 보이는 저 멀리 멀리 보이는 무지개 넘어 넘어 하늘까지 뛰어볼까.
그룹 어필 도전! 유호! 모두 모여라! 도전! 자, 포즈!
계속해서 신나게 해피나루, 나는 해피나루. 행복 가득한 우리 마음에 꿈의 열매 나리. 두 손 꼭 잡고 걷는 길, 푸른 하늘 위로 일곱 빛깔의 무지개 다리 이제 시작이야. 우리 둘의 dream come 완전 퍼펙트! 가자! 프리채널 데뷔 도전 성공! 프리채널 대성공! 채널 rank up 해냈어! 도전! 가자! 주얼 오디션! 뭐뭐해 뭐뭐해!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축하해! 기뻐! 고마워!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옆 채널 링크가 올라갔어! 새로운 마이캐릭 우리 반에서도 엄청 주목받는 채널이야! 너의 프로필이야! 오늘의 프리채널 스탬프 랠리! 매일매일 프리채널에서 예이! 정말 기뻐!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친구야! 프레젠트 박스, 프레젠트 박스로 보냈어.
마이 캐릭터의 헤어스타일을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헤어 컬러를 선택해봐. 마이 캐릭터의 one point를 선택해봐.
여러 코디를 입고 플레이해보자.
어서오세요. 프리즘 스톤입니다. 어떤 코디가 좋을까? Rare, super rare. 이걸로 결정할래?
나는 지우야. 프리즘 스톤에서 전속 카메라맨을 하고 있지. Best shot station start. 빰빰. 찰칵. 찰칵. 쿨.
자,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나는 벽이다. 나는 벽이다. 완전 모모한 벽이다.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